안녕하세요, 최혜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호흡을 올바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들 복근의 세기가 단전호흡을 하신 분들이 더 셀까요? 아니면은 기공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더 셀까요? 아니면 정말 운동 열심히 해서 막 식스팩 왕자 있는 사람들이 더 복근이 셀까요? 네. 이 호흡혁명이란 책에 의하면 기공하시는 분들은 이제 누워서 배에 돌을 얹어놓고 그걸 누가 이렇게 밟아도 배가 끄떡없는 그런 단단한 이 근육을 만들 수 있다고 해요. 그게 바로 이제 속근육이고 우리가 오늘 할 바로 그 횡격막 호흡인데요. 단전을 이용한 호흡입니다. 그리고 이 호흡을 제대로 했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음, 이 호흡 때문에만 그런 질병이 생겼다고 할 수는 없지만 뭐 정서적으로는 불안, 초조, 긴장, 공황장애, 그리고 불면증 아니면 뭐 안면홍조, 저 예전에 있었던, 근데 진짜 호흡 많이 하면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뭐 위산 역류나 어떤 심장질환 아니면 골반 근육 단련, 그리고 목 어깨 통증이나 허리 통증, 이런 것들 다 모두 다 호흡을 제대로 함으로 인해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면 저희 그런 호흡을 오늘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올바른 호흡법은 이렇게 상복부만 나오는 것이 아닌 복부가 앞뒤로 나와지는 호흡이에요. 여기도 복부거든요. 그래서 마실 때 여기도 부풀리셔야 돼요. 내쉬면서 내쉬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항상 코로 호흡을 마시는 거랑 이 골반까지 다 호흡을 넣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서혜부까지 다 호흡이 들어와줘야 우리가 횡격막을 이용한 호흡이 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마실 때 최대한 코로 들이마시고, 자, 여기가 나와요, 뒤가. 그 다음에 공기가 여기까지 다 차요. 앞뒤로 이게 팽창하셔야 되고 상복부만 올라오지 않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내쉴 때 마시는 호흡보다 더 길게 하고 내쉬면서 골반 근육까지 조이시는 거예요. 다음 명치 쑥 내려주시고 상복부 닫아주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한 오 초 정도 마셔볼까요? 코로. 마시면서 앞뒤로 근육이 팽창합니다. 마실게요. 내쉬면서 완전 이렇게 조이시고 골반까지 꽉 조이셔야 이 골반까지 단단해지고 안에 있는 장기들까지 압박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장기들까지 단단해집니다. 우리가 횡격막 호흡을 하는 이 단계는 바로 단전을 사용하는 건데요. 단전은 배꼽 아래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아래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꼬리뼈의 앞쪽, 그러니까 배와 복벽과 등의 이 중간쯤, 요 정도의 이제 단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를 의식하시고 정중앙으로 공기를 완전 밀어 넣는 거죠. 이렇게 되면 횡격막이 내려가면서 폐 전체에 공기가 채워지게 됩니다. 자, 여기에 공기를 들여보내는 것은 몸의 정중앙을 강하게 의식하고 힘을 주면서 우리 몸의 중심 감각이 자극돼서 몸과 마음이 균형적으로 건강해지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항상 아랫배 중심에 힘과 의식을 집중함으로써 이른바 마음의 안정, 너그러움과 온화함, 그리고 침착한 마음이 길러진다고 합니다. 호흡하실 때 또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점은 이 우리 트렁크, 복부가 앞뒤로 풍선이라고 생각하셔서 풍선이 완전 빵빵하게 공기가 채워지는 그 느낌처럼 호흡을 들이마셔주시고 다음에 내쉬면 되는데요. 마실 때 목 어깨의 움직임이 있는지 잘 살펴보세요. 여기에 움직임이 있다는 거는 얘가 상복부를 들어 올리는 거거든요. 흉곽을 들어 올리는 거기 때문에 과호흡이 될 수 있고요. 과호흡이 뭐냐면 짧은 호흡을 여러 번 하는 거예요. 깊은 호흡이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복부를 제대로 부풀리지 못해서 호흡을 횡격막 그리고 이 밑에까지 다 골반까지 못 넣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여기가 올라오는지 잘 느끼시면서 얘가 움직임이 없고 복부에서 움직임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잘 호흡하시면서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깊은 호흡을 통해서 우리의 근육이 이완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부정적인 생각이 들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힘이란 책에 의하면 우리가 명상을 할 때 호흡을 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의미가 없다고 해요. 또 어떤 내용이 있냐면 인간의 마음이나 몸의 구조, 작용이 우주와 비슷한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대요. 그러니까 인간이 우주의 작은 모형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주 무한력을 체내에 이렇게 받아들이는 방법이 깊은 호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주와 같은 구조를 가진 우리의 몸과 마음이 이 사람이 말하는 깊은 호흡과 올바른 생각 그리고 강하게 원하는 마음에 의해서 진짜 우주와 연결되어서 일치를 이룬다고 해요. 그러니까 호흡을 함으로써 우리의 몸이 우주와 같은 구조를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책도 그렇고 조 디스펜자의 책들도 그렇고 뭐 명상에 관한 책들은 정말 우리가 제대로 이 우주 무한력과 일치를 이뤘을 때 막 병이 낫잖아요. 그리고 우리의 무의식이 바뀌죠.